채연입니다. 오늘은 학교 이야기입니다. 그럼 시작! 학교 갈 준비해야지. 안녕 로이야. 안녕 미나야. 오늘 전학생 온대. 진짜? 응, 그렇다니까. 자자, 조용. 전학생이 왔단다. 들어오렴. 얘들아, 잘 부탁해. 응. 점심시간. 우리 같이 먹을래? 그래. 학교 시간. 내일 봐. 응. 왔니? 나 갈아입고 올게. 그래. 됐다. 다음날. 안녕. 안녕. 2교시 수업은 수학이지? 자, 이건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어쩌고. 2교시 수업 끝. 내일은 해변에 가니까 수영복 챙겨오는 거 잊지 마. 네. 다음날. 바다다. 우와, 예쁘다, 너처럼. 7시간 후 다녀왔습니다. 엄마 쇼핑백 사러 가셨어. 알겠어. 머리는 누가 묶어줬어? 아, 친구가 묶어줬어. 햄버거집 가자. 그래. 어서오세요. 호빵 햄버거입니다. 불고기 버거 세트 2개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맛있다. 맛있었다. 그치? 응. 자야겠다. 쿨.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 너무 짧은 시간이었죠? 제가 이 첫 영상이 될 텐데 잘못된 글자도 많았고 비어있는 부분이 좀 있었지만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